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기사 조혜연입니다. 오늘 아주 아주 중요한 대국이 있었죠. 춘란배 결승 이 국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이십이일 일요일에 열렸고요. 박정환 구단이 첫 판을, 삼 분기 첫 판을 패배한 이후에 맞이한 이 국입니다. 양카이원 구단, 네, 중국에서 계속 떠오르는 라이징 스타예요. 오. 네, 자, 그러면은 박정환 구단이 지금 이 반, 이 바둑을 지면은 패배를 하기 때문에 마음의 부담을 안고 두는데요. 이 양카이원 구단이 또 삼삼을 일 국에서도 썼죠. 이 굉장히 뭐랄까 상대를 좀 흔들겠다는 의도가 좀 뭐 내포되어 있지 않나 생각도 들고요. 또 양카이원 구단이 이 삼삼 포석을 많이 연구했을 수도 있습니다. 자, 박정환 구단 손을 빼고 우하귀를 붙여갔고요. 여기서 보시면 두 번의 이 눈목자가 나왔습니다. 하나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는 수를 노리면서 네, 실리적으로 좀 두어나가는 박정환 구단입니다. 오늘의 컨셉은 눈목자라고 할 수 있겠네요. 오케이, 오케이. そうなんですよね. 자, 여기서 보시면 거의 노타임으로 양카이원 선수가 이렇게 두었는데요. 평소에 공부가 많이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는 수는 저도 곤혹스럽기는 한데요. 이런 부분들이 인공 공부가 제대로 안 되어 있으면 좀 당황할 수 있는 수법들이에요. 굉장히 화려한 수법이죠. 자, 박정환 구단 오늘은 굉장히 네, 천천히 이끌어가면서 또 자신만의 스타일대로 만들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와우. 신칸센 이와리. 자, 들여다보고 하변을 두었습니다. 좌변을 네, 가볍게 보는 것인데요. 지금 보시면 하나 들여다본 수도 이제 수근이죠. 왜냐하면은 하변에 붙였을 때 이렇게 올라설 수가 있기 때문에 다릅니다. 지금 이 바둑에서 보시면 박정환 구단이 굉장히 선수를 잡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고 있고요. 단 한 수라도 물러나지 않겠다. 또 양카이원 선수는 이 한 점을 살려나가면서 이렇게 전운이 감돌아요. 이번 춘란배 같은 경우에 이제 첫 판에 박정환 구단이 조금 컨디션이 좋지 않아서 이제 많은 분들이 조금 아쉬워하는 모습이었어요. 근데 오늘 보시면 지금까지 내용이 아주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요.
아, 소난데스. 자, 박정환 구단이 오늘 바둑에서 이제 흔들릴 수도 있다라고 판단을 했는데 지금 보시면 양카이원의 어떤 파상 공세를 막아내고 있거든요. 하변을 지키면서 실리를 놓치지 않으면서 이렇게 사실 이렇게 상대가 우악스럽게 씌워오면 무섭지 않습니까? 제, 잘못하다간 죽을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말입니다. 지금 두 집, 한 집도 아직 확정이지 않은 상황에서 박정환 구단이 침착하게 여기를 붙여갔어요. 묘수 넘버원입니다. 자, 두 번째로 여기를 찔러갔어요. 근데 이제 막을 수가 없으니까요. 이거 이제 살려주고 긴 바둑으로 가는, 가는 중이에요. 이때도 바둑이 뭐 육 대 사 정도로 아주 미세한 만만치 않은 바둑입니다. 자, 이것도 그냥 막는 것이 아니라 조금이라도 실리를 벌면서 나가는 것이죠. 자, 오늘 박정환 구단의 바둑이 신출귀몰합니다. 자, 백이 이제 우변을 끄는 것도 아주 컸는데 이제 중앙 쪽으로 나아갔고요. 자, 여기서는 많은 분들이 손에 땀을 쥐셨을 것 같아요. 네, 이걸 백이 찍고 끊으면은 중앙이 크니까 지켜두고 여기서도 보시면 손을 뺐습니다. 안 죽는다는 거죠. 네, 이거 죽지 않는다. 이거 맛보기다. 이 얘기입니다. 젖혀 있는 거 컸고, 자, 여기서도 보시면 아주 미세한 바둑인데요. 여기서 말입니다. 자, 신의 한 수가 떨어져요. 따라라라. 자, 이 바둑의 썸네일로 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붙임수를 봤을 때, 아, 이거 에이, 제가 제리님 친구이긴 하죠. 음. 두두두두. 라라. 제가 <laughs> oh my god. 자, 이거는 좀 너무 멋있어요. 근데 이거를 만약에 이제 안 했다고, 사실은 원래 이렇게 있고요. 두 칸, 두 점을 잡고 이렇게 초읽기 그 끝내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네. 지금 이 수를 당한 이후로부터 양카이원 선수 급격하게 흔들립니다. 사실 뭐 백이 잘못 둔 수는 없는데요. 뭔가 여기에서부터 이 스텝이 꼬이는 듯한 느낌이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순간에 확실히 흑이 이겨 있습니다. 최소한 두 집 반 정도로 차이가 있다고 하는데요. 하변도 선수로 잡았죠. 그 다음에 밀고 완벽한 끝내기를 보여주는 박정환 선수입니다. 빠라빰빰. 자, 지금은 이제 우세한 바둑인데 이제 양카이원 선수 사실은 이것도 원래는 물러서야 되는데 패를 좀 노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불리하다는 거죠. 상대를 흔드는 그런 시도를 하였습니다만은 네, 너무 늦었죠. 네, 이 패는 아시다시피 이거를 이어주면은 이제 막는 게 선수라서. 하지만 어차피 우세하기 때문에 박정환 선수 정확하게 마무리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음. 아, 꽤 돌아. 그... 네, 일단 패를 잇고 있는 건 선수죠. 지금은 바둑이 끝났습니다. 흑 두 집 반승 확정이고요. 박정환 선수 이 중앙에 붙이는 수를 두면서 이 바둑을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 초반부터 내용이 매우 좋았고요. 만약에 오늘과 같은 컨디션이라면 내일 삼 국도 좀 기대해 볼 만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붙임수가 터졌을 때 많은 분들이 탄성을 내지르셨을 것 같아요. 만약에 춘란배에서 우승한다면 이 중앙에 붙인 수가 정말 신의 한 수로 박정환 선수의 정말 인생샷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하이라이트로 보내드렸는데요. 박정환 선수가 초반부터 단 한 수도 물러섬 없이 굉장히 치열하게 실리적으로 두면서 멋진 타개를 군데군데 보여주었던 아주 눈이 시원해지는 멋진 대국이었습니다. 내일 삼 국도 힘차게 응원해주시고요. 오늘같이 두면 결과는 걱정하실 필요가 없겠네요. 여러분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네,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혜연이었고요. 재밌게 보고 계시다면 좋아요, 구독과 함께 해주세요.